집값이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위험은 따로 있습니다. 이 문제가 터지면 집 없어도 예금, 연금, 대출이 동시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집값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 돈이 걸린 구조 이야기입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이건 집값 폭락 이야기 아닙니다. 오늘 위험한 건 집값이 아니라 집 뒤에서 돈이 돌아가는 부동산 금융 구조입니다. 집값은 버티고 있는데 금융 쪽에서는 계속 경고등이 켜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은행, 금융당국이 이상할 정도로 바빠졌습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짜 위험이 뭔지. 두 번째, 왜 금융이 먼저 흔들리는지. 세 번째, 이게 우리 돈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바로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부동산 위기라고 하면 집값 폭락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지금 위험한 건 집값이 아닙니다. 위험한 건 부동산 금융입니다. 무슨 차이냐면요. 집값은 사고 파는 시장의 가격이고 부동산 금융은 그 뒤에서 돈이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집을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대출받아서 삽니다. 이게 개인 주택담보대출이죠. 이건 비교적 안전합니다. 왜냐면 이미 지어진 집을 담보로 잡으니까요. 그런데 부동산 금융은 다릅니다. 아직 안 지어진 집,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는 집에 돈을 빌려주는 겁니다. 부동산 관련 금융은 수조, 수십조 단위입니다. 특히 피에프는 은행보다 비은행권 비중이 큽니다. 이게 위험한 이유는 전제 조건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전제는 바로 집이 팔린다는 겁니다. 그 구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PF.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집 짓기 전에 돈을 빌려서 시작하는 구조입니다. 건설사가 땅을 사고 설계를 하고 공사를 시작하는데 돈이 필요하잖아요. 이때 은행이나 저축은행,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줍니다. 원래는 나중에 분양이 되면 그 돈으로 대출을 갚는 겁니다. 그래서 피에프는 분양이 잘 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분양이 안 될 때 생깁니다. 두 번째, 미분양입니다.
팔릴 줄 알고 시작했는데 안 팔리는 상태죠. 특히 지방에서 이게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금리가 올라가면서 집 사려는 사람이 줄었고 그 결과 미분양이 늘어났습니다. 미분양이 쌓이면 뭐가 문제냐? 건설사는 돈을 못 갚게 되고 대출 기간이 끝나가는데 돈이 안 들어옵니다. 세 번째, 차환 구조입니다. 새 대출로 옛 대출을 갚는 구조인데요. 원래 PF 대출은 이, 삼 년 만기입니다. 그 안에 분양이 안 되면 어떻게 할까요? 다시 빌립니다. 이걸 차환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차환도 무한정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은행도 위험하다 싶으면 더 이상 안 빌려줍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이 구조는 집이 팔린다는 가정 위에서만 성립합니다. 집이 안 팔리면 돈이 안 들어오고, 돈이 안 들어오면 대출을 못 갚고, 대출을 못 갚으면 다시 빌려야 하는데 그것도 안 되면 끝입니다. 지금 구조는 카드 돌려막기와 비슷합니다. 한두 달은 괜찮은데 이게 일 년, 이 년 계속되면 어느 순간 막힙니다. 물은 아직 안 넘쳤는데 배 안에서 계속 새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집값은 아직 버티고 있는데 왜 금융이 먼저 흔들리는 거냐? 뉴스 보면 강남은 여전히 비싸고 청약도 경쟁률 높고 그러잖아요. 그럼 문제없는 거 아니냐? 답은 간단합니다. 수도권 핵심지와 지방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강남, 용산, 성수 같은 곳은 여전히 수요가 있습니다. 가격도 떨어지지 않고 분양도 잘 됩니다. 심지어 프리미엄까지 붙습니다. 그런데 지방은 다릅니다. 경기도 외곽, 지방 중소도시는 미분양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토교통부 자료 보면 지방 미분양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금융 시스템이 지역을 나눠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강남 아파트 대출도 은행에서 나오고 지방 PF 대출도 같은 은행에서 나옵니다. 한쪽에서 문제가 생기면 다른 쪽도 영향을 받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분양가가 유지된다고 해서 현금 흐름이 정상인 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겉으로 보기엔 분양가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계약금이 들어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분양가 오억이라고 해도 아무도 안 사면 그냥 숫자일 뿐입니다. 가격은 멈춰 있어도 이자는 계속 나갑니다. 건설사는 매달 이자를 내야 합니다. 공사 중단하면 더 큰 손해니까 계속 짓습니다. 그러면서 자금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계속 피가 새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부터 중소건설사들이 줄줄이 무너졌습니다. 대형 건설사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피에프는 대형 건설사도 똑같이 쓰는 구조니까요. 그래서 지금 금융당국이 긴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 저는 집 안 샀고 부동산 투자 안 했는데요. 건설사가 망하든 말든 나랑 상관없지 않냐? 여기서부터가 진짜 무서운 부분입니다. 이 문제는 건설사에서 시작됩니다. 건설사가 PF 대출을 못 갚으면 그 대출을 해준 곳이 타격을 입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증권사, 저축은행, 보험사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피에프에 가장 많이 돈을 빌려준 곳이 이 세 군데입니다. 은행도 물론 있지만 비은행권이 더 많습니다. 왜냐면 은행보다 금리를 더 높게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그 회사들은 어떻게 대출금을 마련했을까요? 우리가 맡긴 예금, 연금, 펀드로 대출을 해줬습니다. 구체적으로 볼게요. 저축은행은 우리가 맡긴 예금으로 PF 대출을 해줬습니다. 증권사는 피에프를 기초로 한 채권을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보험사는 보험료로 모은 돈을 피에프에 투자했습니다. 이게 금융시장 전반으로 번지는 경로입니다. 부동산 안 산 사람도 이 구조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저축은행에 예금했다고 쳐봅시다. 금리가 은행보다 높으니까 맡겼어요. 그 저축은행이 피에프에 많이 투자했는데 건설사가 돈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축은행이 손실을 봅니다. 극단적인 경우 예금 인출 제한 같은 조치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일 년에 저축은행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부동산 피에프가 원인이었습니다. 또 다른 예시. 여러분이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했다고 쳐봅시다. 그 펀드가 뭘 사는지 알아요?
대부분 모릅니다. 그런데 그 펀드가 부동산 관련 채권을 샀을 수 있습니다. 건설사가 발행한 회사채, 피에프를 기초로 한 에이비에스 같은 거요. 이게 부실화되면 펀드 수익률이 떨어집니다. 내 통장에 있는 예금이 어디로 갔는지, 내 연금이 어디에 투자됐는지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대부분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돈이 지금 이 구조 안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행도 예외가 아닙니다. 시중은행도 피에프에 투자하고 있고 건설사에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은행은 규제가 세서 비은행권보다 안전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안전한 건 아닙니다. 만약 대형 건설사 하나가 무너지면 은행도 타격을 받습니다. 그럼 은행은 대출을 줄입니다. 기업 대출도 줄이고 개인 대출도 줄입니다. 이게 실물 경제에 영향을 줍니다. 중소기업이 운영자금을 못 구하고 자영업자가 대출을 못 받습니다. 이게 연쇄 반응입니다. 부동산에서 시작된 문제가 금융으로 가고 금융에서 실물 경제로 갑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은이 유동성 공급을 준비하고 있고 금융당국이 PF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뭘 하냐면요. 한은은 금융기관에 돈을 빌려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저축은행이나 증권사가 유동성 위기에 빠지면 한은이 긴급자금을 지원하는 겁니다. 금융위원회는 PF exposure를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느 금융사가 얼마나 위험한지 감시하는 거죠. 왜 대비하냐? 문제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문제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비한다는 건 아무 일도 없을 거라 믿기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당국이 조용히 준비한다는 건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 최악의 상황을 막겠다는 뜻입니다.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도 그랬습니다. 미국 정부가 처음엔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뒤에서는 계속 대책을 세우고 있었죠. 결국 터졌고 준비한 만큼 피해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한국도 비슷합니다. 이건 좋은 신호일 수도 있고 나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좋게 보면 미리 대비해서 위기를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나쁘게 보면 대비할 만큼 위험하다는 겁니다. 어느 쪽이든 개인은 준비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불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당장 위기가 터진다는 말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금융시장이 무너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피에프는 원래 위험한 상품이 아닙니다. 선진국에서도 쓰는 정상적인 금융 기법입니다. 다만 전제가 깨지면 굉장히 빠르게 위험해집니다. 그 전제는 집이 팔린다는 것이고 지금 그 전제가 지역에 따라 흔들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정부와 한은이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계속 모니터링하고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같은 대형 위기로 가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은 최악을 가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다 막아줄 거라는 보장이 없으니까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의 돈은 이 구조에서 어디에 놓여 있나요? 예금, 연금, 투자, 전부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나요? 대부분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모르니까요. 알아야 합니다. 위기는 항상 조용한 구조에서 시작됩니다. 뉴스가 아니라 구조에서 먼저 시작됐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그랬고 구천칠 년 외환위기도 그랬습니다. 다 구조가 먼저 흔들렸고 사람들이 알았을 땐 이미 늦었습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문제는 이천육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안 건 이천팔 년입니다. 이 년 동안 조용히 썩었습니다. 지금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아무 일 없을 때 준비하는 사람이 항상 살아남았습니다. 지금 준비하라는 게 뭐냐면요. 공포에 떨라는 게 아니라 내 돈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두 가지만 확인하세요. 첫째, 저축은행 예금 있으면 금액 확인하세요. 예금자보호 한도가 오천만 원입니다. 넘으면 분산하세요. 둘째, 펀드나 연금 있으면 운용보고서 확인하세요. 부동산 관련 자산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보세요. 이 정도만 해도 최악의 상황에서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출 관리나 더 구체적인 대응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집값보다 더 위험한 건 뭐라고 보세요? 집값 vs 부동산 금융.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